이거 지저분하면서 학교 시험에 잘 나오는 거. 좀 지저분하다. 왜 그러냐면 찾는 게 길어. 마이너스 삼분의 일, 마이너스 사, 이 점 구, 영, 마이너스 일, 이분의 오에서 절대값이 가장 큰 수를 찾아라. 절대값이 부호 뗀 상태에서 가장 큰 건 누구냐 이 말이거든. 쫙 훑어가면 사가 가장 크지? 그걸 찾아 쓰시오 이랬는데 사를 적으면 안 되고 마이너스 사를 써줘야 돼. 어, 절대값이 가장 큰 수를 찾아라 했기 때문에 어, 마이너스 사가 절대값이 부호 뗀 상태에서는 마이너스 사가 제일 크다 이 말이야. 부호를 뗀 상태에서는. 그 다음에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하시오 이래 되는데 소수, 어, 저 분수는 어, 크기 비교해서 좀 불리해. 그래서 어, 웬만한 거는 이렇게 이분의 오 같은 거는 이 점 오로 고친 상태에서 비교해 주면 돼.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같은 경우 영보다 어, 삼분의 일은 영보다 더 작은 상태니까 어, 그냥 두고 봐봐. 그러면 이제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한다 했는데 음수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영, 어, 음수는 영으로 갈수록 커지거든. 근데 봐봐. 마이너스 는 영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제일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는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 나오는 삼분의 일이 그 다음으로 어, 크고 그 다음에 양수일 영, 그 다음에 양수일 때는 어, 원점으로부터 멀어지면, 즉 오른쪽으로 더 갈수록 커지는 수니까 이 점 오인 이분의 오, 그 다음에 이 점 구가 그 크기 순서로. 답을 보면 이렇게 나왔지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영, 이분의 오, 이 점 구 이렇게 써주면 된다. 쓸 때 어, 원래 모습 그대로 써줘야 된다는 거지. 끝.